자, 지난번에 제가 제일 유용하게 썼다는 게 6달월이었잖아요. 이거는 오늘 할 거는 이걸 발견했을 때 정말 웃겼어. <laughs> 예, 너무너무 웃겼어. 그래서 오늘은 벌레충 하고 고기어를 할 건데, 얘는 이렇게 얘기할게요. 외우지 마라. 왜? 그냥 벌레다. 양서류, 파충류, 갑각류 중에 하나다. 그 다음에 뭘 더 하려고. 시험 볼 사람 아니면, 아, 벌레구나. 얘는, 아, 생선이구나. 그 다음에 발음은, 아, 이놈 아닌 놈이 발음이겠구나. 형성이니까. 그리고 끝. 그러면 돼요. 그 다음에 생선 이름의 약 85%에서 90%는 중국말에서는 다 이 고기어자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아, 생선이구나. 그러면 알면 되는 거야. 그럼 생선부터 해볼게요. 고기어를 쓰고요. 뭘까요? 우리말로. 경. 경은 베이징이니까 징. 요렇게 하면 이해가 되는데, 그러다가 이거 쓰면 이제 까무러쳐. 백경. 이게 뭐지? 큰 흰고래. 영화도 있었어 이거. 그럼 여기다가 수염을 넣었어 이렇게. 그러면 수염고래. 바이칭, 바이징, 휴징. 외울 일이 뭐가 있어 이게 외울 일이. 근데 백경이라는 영화가 되게 유명했던 영화거든. 근데 그냥 사람들은 또 백경이 그 경자가 그건지 잘 몰라요. 자, 그 다음에 역시 생선이 있어요. 그 다음에 가득 찰 만자냐, 이게 무슨 만자인지 모르겠다. 방콕 할 때 이게 쓰는데 이거는 많이 봤어요 우리가 음식점에서. 네. 이게 만자거든요. 만. 만이에요. 얘네 말로도 만이에요. 네. 뭐죠 이거? 많이 봤는데 뭐였더라? 이거 장어예요. 장어. 장어집 가면 다 만자 하나씩 탁 서 있어요. 이렇게 만.
그냥 여기다가 만위 쓰는 거야, 이렇게. 이게 저거야. 그냥 여기다가 다 어자 쓰면 돼, 이렇게. 제일 쉬운 거. 이렇게 썼어. 뭘까요? 방. 방. 빵. 빵위가 뭘까요? 방어예요, 방어. <laughs> 허탈하다니까, 이거 보다가. 이거 보다가 이제, 근데 이런 글자가 뭐 400 몇십 개인가가 있어요. 그걸 뭐하러 외우냐 이거지 도대체. 이런 글자도 있어요. 이거는 물이 있고 이렇게 모래사자예요. 모래사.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밑에 고기가 있어. 이게 사자죠. 우리말도 사야. 샤야. 여기다 위를 썼어. 그럼 뭘까요? 샤위가 되는데 이게 뭘까요? 상어예요. 상어. 또 고기를 썼어. 이건 다 아는 글자잖아요. 그죠? 리고요. 얘도 리예요. 얘도 리고. 리예요. 잉어. 이게 헛웃음 나온다니까. <laughs> 하다 보면 헛웃음 나와요. 근데 소설책 같은 거를 보잖아. 그럼 이런 단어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출장 가서 밥 먹을 때 그런 거 이런 데 되게 많이 나오거든. 이것도 100% 맞출 수 있는 글자예요. 자, 이렇게 써놓고 이렇게 썼어. 네. 그리고 뒤에다가 이거 뭐 연자, 연이나 연 되겠지. 예, 리엔이고 있었어. 뭘까요? 연어예요, 연어. 그리고 하여튼 여기다가 쓰거나 여기다가 쓰면 다 생선이다. 뭐 굳이 중요하지 않으면 아, 생선 하고 넘어가면 된다. 하나 더. 이것도 100% 맞출 수 있는 거야. 두 장 아니고 이게 한 자야 다. 이거 뭐 자야? 가을?
추?
추. 치오. 어디다 썼어? 그건 뭐야 이게? 응. 미꾸라지 추어탕. 네. 또 썼어 이렇게 하고.
풀을 청, 청자야. 칭. 어때 썼어? 뭘까요? 청어. <laughs> 뭘 계속 의심을 해. <laughs> 그렇게 속았는데 뭘 끝까지 의심을 해, 그렇게. 응? 이런 게 400 몇십 개가 된다니까. 응? 근데 아직도 의심을 하잖아, 계속. 오징어. 이 오징어가 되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런 자도 있어요. 이건 이제 생선이 아닌 거예요. 지금부터는 두 개만 할게요. 이렇게 생선이 있고요. 거기 해가 떠. 노나라 노자예요. 노나라가 어디 있어서 산동반도에 바다 끼고 있었거든. 생선 나는 나라야. 그래서 노나라 노나 이렇게 뭐 조잡할 노자가 되는 거고요. 신선하대. 신선하대. 여기다가 양자 넣으면 되는 거야. 이게 신선할 때 선이 되고 시엔이 되는 거예요. 이러면 일단 네, 됐고요. 자, 이거 우습게 끝났어요. 그죠? 헛웃음 나오면서 끝났어.